자, 이번 시간에는 중단원 마무리를 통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시간을 통해서 수직선의 점의 좌표하고 좌표 평면 위에서 점의 좌표 그리고 그래프를 공부를 해봤어요. 개념이 좀 중요한 단원이기 때문에 스스로 완성해 봅시다를 한번 볼게요. 수직선 위에 점이 나타내는 수를 그 점의 좌표라고 했어요. 그죠? 여기는 좌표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수직선 위에서 점 P의 좌표가 A일 때 기호로 P 하고서 괄호 열고 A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순서를 생각해서 두 수를 짝지어 나타낸 쌍을 순서쌍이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의 수직선을 우리가 X축이라고 했었습니다. X축. 세로의 수직선을 Y축으로 놨었죠. X축, Y축. 두 좌표축이 그려진 평면, 이런 평면을 우리가 좌표 평면이라고 했었습니다. 좌표 평면. 평평이 아니고 평면이죠. 두 좌표축이 만나는 점 O, 이거를 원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죠? 원점. 점 A, P, A, B에서 A를 점 P의 X좌표라고 하죠. B를 점 P의 Y좌표라고 합니다. 변하는 값을 우리는 변수라고 하죠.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걸 우리는 그래프라고 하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두 점 A, 이거 수직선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A가 마이너스 5고요. 여기 A 이렇게 표현할게요. B는 3이에요. 한가운데 위치한 점을 M인데 가운데니까 중점이네요. 한 가운데 중점이라는 말을 씁니다. 중점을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 두 개를 더해서 반을 나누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하고 더하기 3을 해서 나누기 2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2를 2로 나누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표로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m 마이너스 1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점 구하는 거 평균을 내듯이 두 개를 더해서 반을 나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오른쪽 좌표 평면에 나타내라 그랬습니다. 자, A는 마이너스 1, 4예요. X가 마이너스 1 여기고요. 4는 여기네요. 그죠? 얘네가 직각으로 만나는 점 여기가 A네요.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이 여기고 B는 마이너스 1 여기, 여기가 B네요. 그 다음에요. C는 3, 2, 3은 여기고 2는 여기죠. 그 직각으로 만나는 점은 여기가 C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삼각형 ABC는요. 이렇게 A, B, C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하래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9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제 수능을 볼 때까지 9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 방법은 메모장을 좀 뽑아볼까? 왜 안 되지? 맨날 되는 게. 됐다. 그지? 새 노트 작성. 자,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이거 뭐야? 새 거. 새 거 어떻게 하니, 이거? 이거니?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니? 지우기. 아닌데. 자, 새 노트 작성. 이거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죠? 다 지워야 되나, 이거? 이거 새 거 어떻게 하시는 거 아시는 분은 나중에 제보하세요. 아시겠죠? 너무 아날로그다, 그지? 자, 고등학교 가서 다 배우시는데요. 일단 첫 번째를 오늘 이제 배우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 첫 번째, 밑변의 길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삼각형의 넓이. 그럼 요게 이제 밑변의 길이고, 여기 요거 높이, 높이하고서 여기가 수직이니까요. 2분의 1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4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만큼이 5칸이잖아요. 5 하시면 될 것 같아요. 5. 밑변의 길이 5. 따라서 넓이는 이제 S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5, 5 곱하기 5, 5 곱하기 높이는 여기가 이제 몇 칸, 4칸이잖아요. 그죠? 4칸, 4칸이니까 4. 그 다음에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은, 아이고, 2, 2, 4니까 10이다. 넓이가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나중에 사실은 이게 좌표로 다 구하는 방법도 있고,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전화 오네. 잠깐만. 자, 3번 이어서 갈게요. 두 점 마이너스 3,3, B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ABCD, 정사각형 요런 말 중요한 말이다. 그지? 두 꼭지점 CD의 좌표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이제 아까 이제 새 노트 작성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 거가 나왔다. 그지? 아까는 왜 안 지워졌지? 자, 해볼게요. 좌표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Y, 세로는 Y축이었고 가로는 X축, 가운데는 원점. 요게 좌표축이 기본이에요. X축, Y축, 원점. 자, A는 마이너스 3,3이에요. 그럼 요점에 마이너스 3 이렇게 그려주고 같은 거리만큼 Y는 위에다가 플러스 3 이렇게 해주시고 얘네가 이렇게 90도로 만나는 요 점이 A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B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X는 똑같이 마이너스 3인데 Y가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요 정도에 마이너스 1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가 B입니다. B. 이렇게. 그러면은 정사각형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5가 이 안에 들어야 된대. 정사각형 안에 들어있어야 된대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예를 들어서 얘들아, 이거를 그냥 똑같이 마이너스 3 여기니까 대칭으로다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 3, 마이너스 2를 한다 생각해볼게. 그 다음에 여기 A랑 대칭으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볼게. 점을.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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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4개를 찍는다면 얘는 정사각형이 아니죠. 직사각형이 되겠죠. 그죠? 정사각형이 되려면 요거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고민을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찍어야 되겠어? 내가 3초만 여유를 드리겠습니다. 1초, 2초, 3초.
일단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3으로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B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3이 똑같고 마이너스 1이 등장을 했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또 다른 좌표는 마이너스 1을 가지고서 만들면 좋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잘 모르겠으니까 또 하나의 좌표도 얘처럼 뭔가 x랑 y랑 마이너스 1을 가지고 똑같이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마이너스 1,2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랬을 때 모양을 생각을 해봐. 자, A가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숫자가 똑같아. 그럼 얘도 마이너스 1이 등장했으니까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숫자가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1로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그러면 사각형이 이렇게 돼요. 여기. 그럼 원점이 안 들어가. 이상하네? 그러면은 바꿔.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여기다가 찍어봐요. 그럼 원점이 뭔가 들어가네. 그지? 사각형이 만들어질 때. 그럼 뭔가 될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네, 색깔 좀 바꿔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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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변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한 변이 주어졌을 때 정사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이 정사각형의 정의를 먼저 파악을 하는 거지. 정사각형이라는 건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모든 각이 90도인 사각형이에요. 그럼 일단 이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모든 변의 길이가 4란 말이지. 그럼 여기도 4만큼 와가지고서 90도만큼 4만큼 오고, 여기도 90도로다가 4만큼 가고, 여기도 90도만큼 4만큼 가게끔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수직으로 4만큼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도 90도로 4만큼 가고, 여기도 90도로 4만큼 가고, 여기도 90도로 4만큼 가는 거야.
이해 가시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굵은 걸로다가 해볼게요. 자, A점이 지금 마이너스 3,3으로다가 너무 굵다, 그지? 자, 여기 4만큼 내려왔어. 그러면은 B점이 지금 뭐냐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90도라고 하는 것은 90도라는 것은 X좌표랑 Y좌표랑 둘 중에 하나의 좌표가 똑같다라는 거야. 여기서 내려올 때는 X좌표가 똑같았어요. X좌표가 똑같았어. 그지? 그럼 오른쪽으로 갈 때는 Y좌표가 똑같은 거야, 지금. Y좌표를 유지한 채 4만큼 가. 그러면 X좌표만 4를 늘려주세요. 그럼 여기는 4를 더해봐. 마이너스 3 더하기 4를 해주면 1이에요. 그럼 여기 좌표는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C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4만큼 올라가. 그러면은 올라간다는 건 다시 X좌표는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요거에다가만 더하기 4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D의 좌표라고 한다면 요 좌표는 이 X좌표는 똑같아. 그리고 마이너스 1에다가만 4를 더해줘. 그럼 3이 되는 거지. 1,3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정사각형이라는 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정사각형이라는 건 길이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는 게 먼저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분명히 좌표가 똑같은 게 하나가 존재할 거예요. 마이너스 3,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똑같을 거야. 그러면 3하고 마이너스 1 사이의 거리는 4입니다. 아, 한 변의 길이가 4구나. 그리고 두 개가 똑같다라는 거는 90, 뭔가 이게 90도로 움직였다라는 거야. 그럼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는 아, 우리는 요번에는 y좌표를 똑같이 해놓고 x좌표만 4를 더해야 되겠구나. 이번에는 x좌표를 똑같이 해놓고 y좌표만 4를 더해야 되는구나. 이번에는 y좌표를 똑같이 해놓고 x좌표만 4를 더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x좌표랑 y좌표를 번갈아 가면서 고정을 시켜놓고 나머지 좌표에 대해서만 똑같은 수를 더해가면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하면 된다. 자, 이번에는 그림을 안 그리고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A가요. 아이고. A가 마이너스 3,3이고 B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에요. 아, 이번에 보니까 X좌표가 똑같고 Y좌표는 더하기 A. 지금 A에서 B로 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모양이 A에서 B로 갈 때는 빼기 4가 됐네, 그지? 여러분들. 모양을 그려주긴 해야겠다, 그지? 아니, 안 그리고 하려니까 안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3,3 원점을 포함하는 거를 해야 되니까 그림을 그려주긴 해야겠습니다. 여기가 A다라고 볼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여기에 놓고 여기가 B라는 것을 이렇게 해줘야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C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여기가 이제 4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4만큼 차이 나야 돼서 이만큼 여기서 뭐야, 여기 좌표가 여기 좌표를 뭐 어떻게 써야 돼? 좌표를 써놔야 되는데 선생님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지? 여기 잠깐만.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었어. 안 보여가지고. 마이너스 3인데 여기 4만큼 움직이니까 플러스 1. 그래서 여기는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 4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1, 여기는 마이너스 1, 4만큼 올라가니까 3. 이렇게. 그죠? 그래서 1, 마이너스 1, 1, 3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4번 문제. A, B가 제4사분면, 4사분면이래요. 4사분면의 특징은 뭐냐면 4분면이 나오면 무조건 음수, 양수, 부호를 묻는 문제예요. 부호. 알겠습니까? 양수냐 음수냐 그걸 묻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1, 2, 3, 4입니다. 4사분면은 양수, 음수예요. A는 양수, B는 음수란 뜻이에요. 그러면 A는 양수인데 B는 음수였어. 근데 마이너스 B는 양수겠죠. 따라서 1사분면, 양양은 1사분면. 마이너스 A는 음수, B는 음수, 음음은 3사분면이죠. 그죠? 마이너스 A는 여기 보면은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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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양수, 음수, 음음, 음수, 양수, 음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A는 음수, 이거는 마이너스 B는 양수잖아요.
음수, 양수. 이건 2, 4분면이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4분면 나오면 무조건 뭐다? 부호를 묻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볼게요. 정환이가 열기구를 타고 지면에서 출발해서 위아래로 움직일 때 출발한 지 X시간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Y라고 합니다. 높이에요, 높이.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오른쪽과 같습니다. 자, 지면에서 다시 내려올 때까지 걸린 시간. 자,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다시 내려온 시간입니다. 3시간 걸렸네요. 그죠, 여러분들? 3시간. 거리는요? 거리는 얼마나 걸렸니? 얘들아. 어떻게 하면 돼요? 처음에 쭉 올라갔다가 다 더해야 되겠네요. 이거를, 그죠? 쭉 다 더해야겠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두 칸이 1.2예요. 그러면 한 칸당 0.6. 그러면은 처음에 2.4만큼 올라가죠. 2.4 더하기. 그 다음에 두 칸 내려와요. 그러면은 그리고 두 칸 내려오니까 1.2만큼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올라가요. 그러면은 3m만큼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내려오죠. 그러면은 4.2만큼 다시 내려옵니다. 따라서 전체 10.8km만큼 이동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알겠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